여러분들 쿠하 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거는 또봇 10주년 기념 라스트에디션 골드 쿼트란입니다. 자, 이번 제품은 옛날에 또봇에 나왔던 쿼트란을 골드 컬러로 도색한 제품이 되겠는데, 라스트 에디션이라는 이름 그대로 쿼트란의 마지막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쿼트란이 이제 해외 발매까지 포함해서 여러 재판을 거쳐서 나왔는데, 이제 그 금형을 파기할 거라 그 전에 마지막 기념으로 발매한 물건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 쿼트란의 금색 도색을 담당하신 자연침대님한테 직접 들은 이야기라서 아마 그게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튼간에 꽤 여러가지로 상징성이 짙은 제품인데 제품은 과연 어떠할지 매우 궁금하네요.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죠. 자, 열어봅시다. 꺼내면 이렇게 blister 안에 철사로 고정이 되어 있고 설명서 그리고 쿼트란 본체가 있는 그런 구성이네요. 자, 그럼 바로 이 철사들을 끊어 제품 본체의 디자인을 봐보도록 합시다. 자, 쿼트란의 각각의 vehicle들입니다. 왼쪽부터 또봇 R, 또봇 D, 또봇 C, 또봇 W입니다. 자, 이제 디자인을 볼 건데 그 전에 아까 전에 구성을 볼 때 설명서 그리고 본체뿐인 그런 심플한 구성이라 했잖아요. 그런데 알아보니까 그거 외로 스티커가 있다는 것 같은데, 이번에 제가 가지고 있는 건 그게 결품이 돼 있어 그 부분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지 모르니까 거기에 대해선 아, 스티커가 있구나 정도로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튼간 디자인을 보도록 하죠. 우선 또봇 R 골드 버전의 또봇 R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표면 보면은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재질은 플라스틱이 맞는데 이거 플라스틱 그대로의 색깔이 아니라 이 위에 도료가 뿌려져 있어요. 보면은 어디를 봐야 될까? 아, 그래, 이런 부분. 여기 내부를 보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된 플라스틱 있잖아요. 이거랑 이 옆에 있는 부분 잘 보면은 이렇게 이쪽은 입자가 좀 보이고 여기는 안 보이는데, 이게 그냥 플라스틱으로 뽑았을 때의 금색 프라이고 여기는 도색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laughs> 제품이 좀 가격대가 비쌌거든요. 그런데 왜 비쌌는가 했는데 전면적으로 금색 도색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제품이 있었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laughs> 되게 도색이 되어 있는데, 일단 색감은 죽입니다. 이게 플라스틱 그대로의 색깔이 아니다 보니까 싼맛 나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리고 조형면에서도 소방차니까 이런 자잘한 디테일 같은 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바퀴도 색이 나눠져 있고, 위에는 램프가 제대로 clear parts를 사용해 나눠져 있네요. 자, 또봇 R은 이러했고, 다음으론 또봇 C, 경찰차의 디자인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금색이 전면적으로 도색이 되어 있네요. 뒤에는 붉은색 clear parts로 taillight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또봇 C 그리고 폴리스의 printing, 바퀴의 표현도 제대로 되어 있네요. 다음으로 또봇 D, 일반적인 승용차이고 그릴 부분의 몰드 그리고 헤드라이트에 제대로 clear parts가 사용이 되어 있고, 옆에는 또봇 D에 printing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taillight가 이렇게 두 개로 나눠 clear parts가 사용이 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 또봇 W. 이게 차종이 레이였나? 옛날에 나왔던 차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 디자인에 마찬가지로 금색이 위에 부분에 회색 면적이 좀 있긴 하지만 전면적으로 금색 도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거랑 똑같은 느낌이네요. 앞에는 clear parts가 사용이 되었고 그릴 부분 좌우의 표현도 제대로 되어 있고 옆에 조인트가 좀 신경 쓰이긴 하지만 그것 빼곤 디테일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쿼트란 라스트에디션, 이렇게 금색으로 또 printing이 되어 있네요. 이어서 gimmick을 볼 건데 모든 vehicle의 바퀴가 굴러가니까 이런 식으로 지면에 놓고 굴려주는 게 가능합니다. 꽤나 smooth하네요. 이어서 크기 비교. 매번 꺼내는 사이드 스와이프랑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로 역시나 또봇의 대형 장난감인 만큼 사이즈 차이가 상당히 나는군요.
자, 그럼 이제 여기에 있는 vehicle들을 합체시켜 쿼트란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봇 R, C, D, W 쿼트란으로 또봇 integration! 먼저 또봇 R. 이거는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면 일단 여 뒤에 이 회색 부분 있잖아요. 이게 전체적으로 발목이 되는데, 아니 발 앞꿈치가 되는데, 이렇게 전개하면 발부터 해서 정강이, 무릎, 허벅지, 허리가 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차량의 옆면을 잡고 당겨 이렇게 옆으로 가져와 줍니다. 이 중간중간에 락이 제대로 있다 보니까 그걸 의식하면서 딱 눌러주면은 제대로 고정이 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잡고 옆으로 가져와 고정. 그리고 다리를 좌우로 벌려주면 다리가 완성이 되었고, 프론트 부분은 여기에 레일이 있는데 이거를 잡고 옆으로 당긴 뒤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 변형이 끝이 났고, 다음으론 W를 보도록 하죠. 자, 이 W는 우선 천장을 잡고 당기면은 이렇게 크게 파츠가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뒤에 90도로 가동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옆구리가 있는데 이거를 전개한 뒤 여기에도 슬라이드가 되는 파츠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당겨서 옆에 전개가 되는 이 파츠가 끝까지 와서 여기에 고정이 되게끔 움직여줍니다. 이 파츠가 옆으로 감으로써 이 옆구리가 딱 고정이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 차량의 옆면을 잡아 분리한 뒤 이 밑에 조인트가 있는데 여기에 맞춰 고정을 시켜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 밑으로 가져와 고정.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또 이렇게 네모난 파츠가 있는데 이거는 연결 조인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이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쓱 내리면 여기에 손잡이 같은 게 나오거든요. 이걸 잡고 옆으로 늘려서 조인트 부분을 전개시켜줍니다. 뭐 정확히는 조인트라기보다는 합체할 때 이 부분에 슬라이드로 딱 꼽는 그런 구조인데 이 레일이 전개되도록 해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꺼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도 슬라이드 할 수 있게끔 레일이 있는데 딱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슴까지 완성이 되었으니 다음으론 D와 R을 변형시키도록 하죠. 이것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면 여기에 이렇게 분할선이 있잖아요. 이 분할선에 맞춰서 이게 옆으로 이렇게 움직이니까 힘의 방향을 프론트는 밑으로, 그리고 뒤에는 위를 향해서 딱 그 방향에 맞춰 움직여주면 스무스하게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또 이제 손목이 수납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딱 꺼내주고 테일라이트 쪽은 이렇게 밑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당기면 파츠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또 경첩이 있거든요. 이렇게 올려준 뒤 이 안에서 합체용 조인트를 꺼내줍니다. 아까 W 좌우에 레일이 있었는데 그 레일에 이렇게 꼽는 그런 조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튼 이렇게 해서 한쪽 팔이 완성이 되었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같은 구조니까 아까와 똑같은 방식으로 눌러서 전개시켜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안에는 손목이 있으니까 이거를 전개시켜주고 뒤에 트렁크를 열어 경첩재로 위로 올려준 다음 합체용 조인트를 전개. 자, 이렇게 해서 양쪽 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왼쪽은 D, 오른쪽은 C 이 방향으로 좌우에 연결시켜 주도록 하죠. 자, 마지막으로 이 위에서 봤을 때 여기에 화살표가 있는데 여기를 눌러 쿼트란의 머리를 전개. 이렇게 해서 쿼트란 라스트에디션 로봇 모드 완성입니다. 기존 디럭스랑 같은 구조의 합체이고 색상이 골드이다 보니까 원래의 흰색이 많았던 그 디자인과는 꽤나 다른 인상이네요. 자, 그럼 바로 디자인을 봐보도록 하죠. 아, 그 전에 방금 전에 합체할 때 이거 올리는 것까지밖에 얘기 안 했잖아요. 근데 거기에 더해서 유리창이 또 접히니까 가져오면 유리창도 접어주도록 합시다. 이 부분 빠졌었는데 이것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디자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 머리인데 마스크에 뒤에 위에 눈이 있고 당시에 또봇 마크, 그러니까 이 마크, 그게 꽤나 상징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그 외에는 심플하게 되어 있네요. 아무래도 마크를 상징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디자인을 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볼륨감도 꽤나 있다 보니까 앞에서 봤을 때 그 얍실한 느낌은 전체적으로 그렇게 들지 않네요. 그리고 좌우의 팔, 자동차가 그대로 붙었다는 인상인데 이제 이걸 또 어떤 식으로 어레인지 할까에 대한 궁리가 각 디테일에 보이기 때문에 차가 변형했다라는 걸 상당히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네요. 이런 부분에 몰드도 제대로 들어가 있어 꽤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변형하는 제품은 이 단면에서도 뭔가 변형을 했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움직임으로써 이런 변화가 있었습니다 라는 걸 바로 보여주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꽤나 괜찮은 것 같네요. 그리고 잘 안 보이지만 이 안에도 몰드가 제대로 들어가 있네요. 색도 손가락과 손등이 제대로 나눠져 있어 꽤 괜찮은 인상입니다. 이어서 가슴 부분, 차량을 뒤집었고 옆에 판넬이 좀 신경 쓰이긴 하지만 앞에서 봤을 땐 꽤나 깔끔해 보이네요. 허리의 은색도 꽤나 도색이 잘 되어 있는 편이고 이 금색이 비쳐가지고 살짝 노란색이 보이는 부분이 되게 뭐라면 될까, 좀 고급진 느낌이라면 될까? 그런 게 느껴져서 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허리, 이렇게 면 처리가 좀 돼 있어서 꽤 입체적인 느낌이고 허벅지 라인도 단순하지 않게 라인이 잡혀져 있네요. 그리고 무릎부터 정강이, 발까지의 라인, 이것도 꽤 괜찮은 느낌으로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면도 꽤나 괜찮은 느낌이네요. 이어서 뒤에 부분, 여기는 좀 커버 같은 게 많이 보여서 로봇스럽다 라고까지는 이야기 못 하겠는데 그래도 앞에서 봤을 때 티가 나지 않는 배치라서 뭐 이건 이것대로 괜찮은 것 같네요. 딱 여기서 봤을 때 신경 쓰인다고 하면은 좌우의 이 판넬 정도뿐이라서 딱 그 정도만 좀 신경 쓰일 것 같습니다. 뭐 여튼간 디자인은 이러했고요. 색도 전부 풀 도색으로 금색이라 상당히 고급진 인상입니다. 회색 같은 경우도 얼굴 부분 같은 데를 보면은 제대로 도색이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이 허벅지 같은 데는 그냥 플라스틱 색깔로 되어 있는데 이게 또 투톤으로 보여서 좀 더 색을 풍부하게 만드는 것 같네요. 뭐 여튼간 이러합니다. 그 외로 좀 신경 쓰였던 거를 이야기한다면 고관절일 것 같은데 여기가 클릭으로 되어 있거든요. 클릭도 그럭저럭 좀 단단한 편이긴 한데 이게 상체가 너무 무겁다 보니까 이게 금방 벌어지기가 쉽더라고요. 요런 거는 조금 신경 쓰이긴 했습니다. 근데 뭐 그 정도 빼면은 전체적으로 구조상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딱히 거슬리는 거 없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군요. 이어서 크기 비교. 또 V의 마스터 V와 비교하면 이 정도로 쿼트란이 좀 더 큰 인상이네요. 그리고 매번 꺼내는 보이저 클래스의 옵티머스와 비교하면 대충 이 정도로 거의 두세 배 정도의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이즈는 굉장히 거대하네요. 마지막으로 가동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우선 머리가 좌우로 움직이고 어깨가 회전이 됩니다. 이때 이 뒤에 부분에 타이어가 막고 있는데 이게 스프링으로 안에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이용하면은 약간 더 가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죠. 아니면은 경첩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돌리거나, 뭐 여튼간 구조를 잘 이해하고 움직이면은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깨 쭉지는 여기까지 올려줄 수가 있고, 팔꿈치 이게 안쪽으로 접히는 구조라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고 횡축은 따로 없네요. 그리고 손목은 변형 가동으로 이렇게 안쪽을 향해 가동하는 게 가능합니다. 반대팔도 같은 움직임을 하고, 다음으로 허리, 여기는 고정, 그리고 고관절, 이 고관절도 앞 뒤에 가동은 없이 좌우로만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네요. 최대 90도 조금 안 되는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고관절의 클릭인데 이거 다리만 둬도 이렇게 떨어지네요. 이거는 조금 신경이 쓰이고, 그리고 무릎은 이렇게 45도 정도 가동이 가능하네요. 다음으로 발목, 이거는 변형 가동으로 안쪽을 향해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꽤 단단한 편이에요. 뭐 여튼 이 정도의 가동인데 솔직히 포즈를 잡기에는 조금 애매한 가동이라 이번 리뷰에서는 포즈샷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또봇 10주년 라스트에디션 골드 쿼트란의 리뷰였습니다. 자, 이번 제품은 또봇의 마지막 재판, 그러니까 쿼트란의 마지막 재판이죠. 이제 해외판 포함해서 마지막 생산을 했다는 의미인데, 그래서 또봇의 이제 진짜 완결이라고 해야 될까? 물론 작품적으로 완결은 되지 않았지만은 여기서 이제 이 명맥은 끊긴다라는 의미의 라스트가 돼서 조금 시원섭섭한 느낌이 있어 리뷰하는 내내 조금 아쉬운 감이 들었네요. 물론 제품 자체는 만족스러운 골드 컬러라 참 좋았지만요. 여튼 이번 제품은 여러가지로 정말 메리트가 많은 제품이라서 추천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떤 의미에서냐, 일단 기본적으로 완구도료를 이용한 골드 컬러라는 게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것도 전면 도색으로 쓴 거. 이게 일반 도료랑 완구 도료가 뭐가 다르냐면 잘 안 까져요. 이게 일반 도료는 되게 까지기가 쉬운데 이게 완구 도료라 잘 까지지 않는다. 그런 부분에서 메리트가 있고, 색상도 꽤나 고급져요. 이거 실제로 보면은 상당히 고급스러워서 여러 부분에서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튼간에 진정한 의미로 또봇의 마지막 제품 쿼트란 골드 컬러였고요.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전면 도색을 한 거에 비하면 꽤 괜찮은 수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만 마치도록 하죠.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쿠라였습니다.